안녕하세요. 호라디입니다. 춥고 길었던 겨울이 가고 어느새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봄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계절입니다. 여기저기서 새싹이 돋아나고 꽃들이 피어나며 새들이 울음소리를 내고 나무들이 싹을 틔우면서 자연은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봄이 오면 눈이 녹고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우리의 기분도 밝아집니다. 겨울의 추위와 어둠에서 벗어나서 자연과 함께 봄을 맞이하게 되면 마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봄이란 새로움과 변화를 가져다 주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봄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습니다. 꽃들이 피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기분이 상쾌해지고 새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봄은 우리가 일상적인 삶에서 잠시 벗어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산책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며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고 가족, 친구와 함께 여행을 통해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봄은 불확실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꽃들이 살짝 시들어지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봄은 계속되고 새로운 생명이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기회로 바꿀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봄이 오기를 기다리며 새로운 계획과 목표를 세우며 변화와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이라는 계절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약속합니다. 봄은 새로운 시작의 계절입니다. 우리는 봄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발견할 수 있으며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봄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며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대감을 줍니다. 우리는 이 계절을 통해 자연을 더욱 존중하고 서로에게 더욱 관심과 배려를 보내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봄, 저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